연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이다 보니 저도 이제 중년을 넘어 노년으로 점점 접어드니까 여름 몸보신 좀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때마침 복날도 찾아왔고 해서 동네에서 호영호재하며 지내는 박형과 함께 삼계탕집으로 향했는데 복날이라서 그런지 삼계탕집 앞에 줄이 말리길이었어요. 그래도 이 집이 삼계탕 맛집이고 그래서 함께 간 박형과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하나 먹자고 무더운 여름에 대략 1시간가량을 기다리고 있자니 너무나 힘이 들고 따분했습니다. 그래서 박형에게 그러지 말고 다른 데 가서 먹자고 하니까 박형은 동네에서 여기가 삼계탕이 제일 맛있지 않냐고 하길래 나는 박형에게 그럼 이건 다음에 먹고 보신탕을 먹으러 가자고 했더니 자기는 워낙에 게를 좋아해서 절대 못 먹는다고 그러더군요. 안 되겠다 싶어 나라도 혼자 보신탕이나 먹어야겠다 생각해서 박형에게 그럼 박형은 드시라고 하고 난 다른 데 가서 먹겠다고 하니까 박형은 그러라며 이왕 줄 선 김에 자긴 식구들이나 불러서 함께 삼계탕을 먹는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난 박형과 헤어지고 보신탕집으로 향했습니다. 요즘 트렌드가 아무래도 보신탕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 복날인데도 불구하고 줄을 서지 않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앉아서 주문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줌마 한 명이 옷을 곱게 차려입고 문을 쓱 열고 들어오더군요. 그리고는 빈 테이블에 앉더니 주문을 했습니다. 난 일행이 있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일행도 없이 혼자 와서 보신탕을 시키더군요. 식당 안에는 전부가 일하는 사람들 빼고는 남자 손님들 뿐이었는데 명품 옷으로 곱게 차려입은 아줌마가 혼자 와서 보신탕을 시켜먹는 게 내 눈엔 신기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기도에 위치한 시골 마을이라서 저런 차림의 여자를 보기가 쉽지 않았지요. 저는 먹으면서도 그 아줌마를 힐끔힐끔 쳐다봤는데 어찌나 잘 먹는지 저렇게 열심히 맛있게 먹는 아줌마는 난생 처음 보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덧 다 먹고 계산하고 밖으로 나와서 담배 한 대를 피고 있는데 그 아줌마가 뒤이어 다 먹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차를 했는지 외제차가 있는 쪽으로 차키를 꾹 누르자 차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줌마 보아하니 어디 사모님 같은 느낌인데 행색은 단아하면서 우아해 보이는 것에 반해 식성은 보신탕이라니까 그 상황이 웃겼습니다. 그렇게 그 사모님 같은 아줌마가 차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자 갑자기 복면을 쓴 남자가 그 아줌마의 핸드백을 갖고 냅다 도망가더군요. 아줌마는 놀라서 도둑이야라고 소리쳤고 난 정의로운 반사신경으로 달아나는 그 도둑에 발을 걸어서 넘어뜨렸습니다. 그리고는 팔을 꺾었고 그 도둑은 자꾸만 놓으라고 하면서 더 거세게 반항하자 난 그 사모님 같은 아줌마에게 어서 경찰 부르라고 했더니 그 아줌마는 너무나 놀라고 당황해하며 경찰을 부르더군요. 얼마 뒤 경찰이 도착했고 그 상황은 마무리됐습니다. 아줌마는 저에게 너무나 고맙다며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 아줌마에게 보아하니 이 동네 사모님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고급 승용차와 고급스러운 가방을 가지고 다니니 이런 곳에서 그렇게 표적이 되는 거라고 말하니까 그러냐면서 자기는 몰랐다면서 여하튼 고맙다고 하더군요. 이제 상황은 마무리됐으니 그만 가보셔도 된다고 하니까 아니라면서 극고사례를 하고 싶다며 갑자기 핸드백에서 수표 하나를 꺼내 저에게 주려고 하길래 난 됐다고 했고 그렇게 사례를 하고 싶으면 입가심 좀 하게 커피나 한잔 하자고 하니까 그 아줌마가 자기도 커피 좀 마셔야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 근처에는 스타벅스가 없을 텐데 라고 하길래 난 그 아줌마에게 스타벅스 같은 소리 한다고 하면서 스타벅스는 없어도 비슷한 별다방은 있으니 거기로 가자고 했고 그 아줌마는 그럼 그렇게 하시라며 차 안 가지고 오셨으면 자기 차에 타라고 하더군요. 난 그렇게 해서 그 아줌마의 외제차를 타고 함께 별다방으로 향했습니다. 5분 뒤 동네 별다방에 도착했고 우리는 내려서 커피를 시켰습니다. 아줌마는 이런 데 와서 커피를 처음 마셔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난 그래서 보아하니 아까는 허름한 보신탕집에서 보신탕도 잘 드셨으면서 왜 다방은 한 번도 안 와본 거냐고 하니까 아줌마가 놀라면서 하는 말이 자길 봤냐고 하더군요. 저는 그럼 봤지 못 봤겠냐면서 아까 보신탕집에서 나 못 봤냐며 옆자리에서 먹었던 사람이라고 하니까 자신은 보신탕에 정신 팔려서 몰랐다며 너무나 부끄럽다고 하더군요. 어디 가서 자신이 보신탕을 먹었단 소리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전 그 상황이 우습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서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커피가 나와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이 아줌마가 한 잔 마시더니 원두가 별로라고 하더군요. 그 소리를 다방 마담이 듣고서 아니 무슨 원두는 원두냐며 그냥 예전부터 우리 다방은 맥심 쓴다고 하니까 이 아줌마가 놀래서 맥심이면 그냥 슈퍼에서 파는 거 아니냐고 하길래 다방 마담이 인상 쓰며 그 아줌마를 째려봤습니다. 그래서 전 이 아줌마에게 커피가 입맛에 안 맞으면 다른 것 드시라고 하니까 뭐가 있냐고 하더군요. 쌍화차 어떠냐며 그쪽하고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니까 좋다고 하면서 쌍화차 한 잔을 더 주문했고 달걀 노른자가 동동 띄워진 쌍화차가 그 아줌마 앞에 놓여졌습니다. 아줌마는 한 모금 마셔보더니 세상에 이런 맛도 있구나 하면서 생전 처음 느껴보는 맛이라고 하더군요. 난 그래서 나이가 어떻게 되시길래 다방도 처음이고 쌍화차도 처음이냐고 하니까 자신은 20살에 시집가서 결혼 후 쭉 연희동에서만 지내고 다른 데는 가보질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럼 남편분은 어디 계시냐고 하니까 지금 아마 사무실에 있을 거라며 오늘도 원래 남편과 함께 보신탕 먹기로 한 건데 남편이 사업하고 바쁘다 보니 혼자 오게 되었다더군요. 전 그래서 보신탕은 어떻게 좋아하게 되었냐고 하니까 사실 어려서부터 몸이 너무 안 좋았다며 우연찮게 보신탕을 먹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인상까지 써가며 건강 때문에 먹게 된 보신탕이 어느 순간부터 그 맛을 느끼고 중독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돈 있는 사모님이나 돈 없는 나 같은 머슴이나 입맛은 똑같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됐지요.
그러면서 나한테 이 동네 주민이냐고 하길래 맞다고 하니까 동네가 참 아담하니 예쁘다면서 이런 동네에 도둑이 있는 게 말이 되냐고 하길래 전 솔직하게 나도 여기 살면서 저런 도둑을 본 건 처음이라고 말하며 그쪽이 너무 있어 보여서 도둑이 달려들었나 보다라고 하니 말없이 새침한 표정을 지으며 쌍화차를 마시더군요. 그러면서 생뚱맞게 다방 종업원에게 여기 신청곡 되냐고 물어보자 종업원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신청곡 어떤 거 듣고 싶은 건데요 라고 하니 수잔 잭슨의 에버그린을 틀어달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자 종업원이 당황스러워하며 죄송한데 어려울 것 같다고 하니까 아줌마는 약간 실망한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신청곡만 보아도 배운 티 팍팍 나는 게 역시 남달라 보였지요. 하지만 아까 그 보신탕을 생각하면 자꾸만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다방을 나와서 인사를 하려고 하니 이 아줌마가 나한테 이거 가지고 사례가 되겠냐며 언제든지 연락하라면서 연락처를 주더군요. 전 그 아줌마의 연락처를 받았고 일주일 뒤에 다시 연락을 해보니 그 아줌마가 지금 어디시냐고 하길래 동네라고 하니까 자기 지금 그거 너무 먹고 싶은데 같이 먹어줄 수 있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난 보신탕 말하는 거냐고 하니까 그렇다면서 저번에 그 집 앞에서 도둑을 만나서 그런지 몰라도 혼자 먹기 무섭다며 같이 먹어달라고 해서 난 그 아줌마랑 만나서 같이 보신탕을 먹었습니다. 역시나 아주 보신탕을 맛깔나게 잘 먹더군요. 내숭은 하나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였지요. 그렇게 보신탕을 먹고 이 아줌마 차를 타고 잠깐 드라이브를 갔는데 나에게 아줌마가 그러더군요. 김 사장님 저번에 도둑 제압하는 거 보니까 너무나 멋있던데 혹시 무술 같은 거 배웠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난 특별히 배운 건 아니고 특전사 출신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나를 의아하게 쳐다보면서 그러냐며 정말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겠다고 하길래 다 예전 얘기라면서 지금은 보시다시피 그쪽하고 나이도 비슷하니 그냥 60을 바라보는 나이라고 말하니 자기는 아니라면서 김 사장님 같은 스타일의 60을 바라보는 남자는 드물다는 겁니다. 그리곤 잠시 뒤 한적한 곳에 차를 멈춰 세웠고 나를 극한 눈으로 쳐다보길래 순간 그 아주머니와 뭔 일이 있을까 했는데 어디선가 갑자기 마누라가 나타나서 차 안에 있는 날 바깥에서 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차문을 두들기며 당장 나오라고 소리쳤고 전 놀라서 일단 차 안에서 나왔는데 애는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냐며 이장님 댁 갔다 오다가 지나가는 길에 웬 고급차가 서 있길래 봤더니 당신이 왜 저 여자랑 함께 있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난 얼떨결에 기지를 발휘하여 여기 땅 보러 오신 분이라고 말하니까 아내는 당신이 왜 땅을 보여주냐고 해서 부동산 형님이 지금 바빠서 땅만 보여주면 일부를 떼준다고 했다고 하니까 아내는 그러냐며 땅만 보여주고 빨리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 뒤 아내는 그 아줌마를 한 번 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쭉 쳐다보고는 집으로 갔고 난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러자 아줌마도 놀랬는지 자신은 늦었다면서 가봐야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곤 이 아줌마와 아쉽게 헤어졌고 그 아줌마는 그 뒤로 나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고 저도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이맘때가 되면 그 아줌마가 생각이 나네요.